자, 에프엑스가 이차 함수하고 직선으로 정의됐죠? 자, 그러면 먼저 해석을 해줘야 됩니다. 얘가 지금 에프엑스가 자, x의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얘는 자, 이차 함수 꼭지점이 이, 이인 이차 함수가 되겠고요. 자, 요거는 자, k로 묶어줘서 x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가 되는 거죠. 자, 우리가 요 직선 해석할 때, 자, 요거는 미지수가 나오면 자, 항상 뭘 구한다고 했어요? 정점을 생각하라고 했어요. 자, 얘는 자, 정점 어디를 지나면 이, 이를 지나고요. 자, 기울기가 k인 직선입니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죠. 자, 그리고 나서 요거 가지고 그래프 한번 그려봅시다. 자, 이, 이 이렇게 되는 이차 함수에서요. 자, 얘는 어, 자, 여기가 이, 이인 직선이 되겠고요. 어, 이차 함수가 되겠고요. 자, 이보다 큰 쪽에서는 자, 이, 이니까 여기죠. 자, 여기 지나면서 기울기가 k 직선입니다. 자, 근데 내가 구해야 되는 게요. 보세요. 지금 자, 얘가 역함수가 존재한다고 했죠. 자, 역함수가 존재합니다. 이 조건이 나왔다는 거는 자, 얘는 에프엑스가 자, 뭐다? 일 대일 대응입니다. 자, 일 대일 대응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가 두 가지 조건을 체크하면 되겠죠. 자, 첫 번째. 자, 일 대일 함수가 돼야 됩니다. 자, 얘는 지금 감소함수니까요. 자, 여기도 뭐가 돼야 돼? 감소함수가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자, 즉 기울기가 영보다 어때야 돼? 작아서 이렇게 감소함수가 돼야 됩니다. 자, 두 번째. 자, 치역하고 공역, 치역이 뭐가 되면 이쪽은 한없이 커지고 이쪽은 한없이 작아지니까 최대값, 최소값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치역이 실수 전체입니다. 자, 치역하고 공역 얘기가 없으면은 자, 공역도 무조건 뭐가 돼? 실수 전체입니다. 자, 그래서 치역과 공역이 어떻다는 거야? 같다는 거죠. 자, 그래서 치역과 공역이 같기 위해서는 k가 영보다 뭐하다? 작다는 걸 일단은 파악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자, 요 조건을 봅시다. 지금 주어진 게 자, 요거의 근이 나왔죠. 자, 요거는 뭐가 되면요. 자, 에프엑스하고 역함수의 교점 구한 거죠. 자, 결국은 자, 요 집합의 의미는요. 자, 에프엑스와 f inverse x 역함수의 교점이 x좌표가 이하고 알파하고 알파 플러스 육이 된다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자, 얘가 지금 증가함수가 아니고, 자, 뭐다? 감소함수죠. 자, 우리가 증가함수일 때는 에프엑스하고 역함수의 교점 구할 때는 에프엑스하고 y는 x하고의 교점 따지면 됩니다. 자, 근데, 자, 얘가 감소함수이면은 우리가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자, y는 x하고, 자, 감소함수이면요. 자, 에프엑스와 자, 역함수의 교점은 자, 두 가지로 나눠서 생각을 해줘야 됩니다. 자, 에프엑스와 y는 x와 교점은 무조건 한 개. 자, 그 다음에 에프엑스와 자, f 역함수하고 교점은 y는 x 밖에서 자, 몇 개씩 존재하면 두 개씩 쌍으로 존재합니다. 자, 근데 이 두 개가 뭐가 되면은 y는 x에 대해서 뭐가 된다? 대칭이 됩니다. 자, 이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굉장히 편해요. 자, 우리가 감소함수일 때 에프엑스하고 역함수의 교점은요. 자, y는 x하고 교점을 따지면 한 개 나오고요. 자, y는 x 밖에서는 몇 개씩 나온다? 두 개씩 쌍으로 나오는데 y는 x 대칭으로 나옵니다. 자, 요렇게 기억을 꼭 해주세요. 자, 그럼 자, 우리가 네 번째 요거 가지고 보면요. 자, y는 x니까 이 콤마 이 여기 위치하겠죠. 자, 요 점이 하나 교점이 나온 거고요. 자, 여기가 지금 요 일 번이 된 거예요. 자, 여기가 이인 거고요. x좌표가. 자, 근데 교점의 좌표가 알파하고 알파 플러스 육이 나온다 했죠? 자, 그러면 여기하고, 자, 여기하고 몇 개가 존재한다? 두 개가 존재합니다. 자, 여기가 알파면은 여기가 뭐가 돼? 알파 플러스 육이 된다는 겁니다. 그쵸? 자, 그러면 결국은요. 자, 이 점하고 이 점하고 자, y는 x에 대해서 뭐가 돼? 대칭이 되는 거죠? 대칭이 되니까 내가 이 점을 A, 이 점을 B라고 두면요. 자, A점은 뭐라고 둘 수 있으면요. 알파 콤마 알파 플러스 육이 되겠고요. 자, B점은 뭐가 되면 알파 플러스 육 콤마 알파가 된다는 겁니다. 여기에 X좌표가 여기에 Y좌표가 된 거죠. 자, 여기에 Y좌표가 여기에 X좌표가 된다는 거예요. 자, 여기가 알파. 자, 여기가 자, 얘가 자, B점이 여기다 쓸게요. 알파 플러스 육 이렇게 되면은 자, 요 점의 x좌표가 요 점의 x좌표가 되고요. 자, 요 점의 x좌표가 요거의 y좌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자, A하고 B가 이렇게 주어진 거하고 똑같습니다. 자, 요거까지 해냈으면은 나머지는 이제 대입해서 계산해 주면 돼요. 자, A 한 점은 여기 있는 거죠. 그러면 자, 여기 이 차식에다 대입하면 되겠죠. 자, 대입을 해주면요. 그러면은 알파 플러스 육은요. 자, 여기다가 대입했으니까 알파 마이너스 이의 제곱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요거 정리해주면요. 알파는 영이 나오게 됩니다. 자, 알파가 영이면은 자, B점이 뭐가 되면요. 자, 여기가 영이다 대입하니까 육, 영이 된 거죠. 자, B점을 여기다 뭐 해주면 돼? 밑에 식에다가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자, 영은 자, 사 케이 플러스 이가 됩니다. 자, 따라서 K가 몇이 된다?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자, 그래서 내가 구하고자 하는 값은 자, 사가 됩니다.